microbit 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크기는 신용카드의 절반만 하고요. 대표적인 교육용 마이크로 컨트롤러인 아두이노와 비교했을 때 외관이 더 깔끔하고 컴팩트합니다. 그리고 성능도 더 좋습니다. 앞면의 정 가운데 가장 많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이 부분은 LED 디스플레이입니다. 오 곱하기 오 그리드로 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엘이디를 개별적으로 켜고 밝기를 조절하도록 프로그래밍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엘이디에는 조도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서 주변의 밝기 정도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micro:bit 뒷면을 보면 한 개의 엘이디가 더 있어요. 마이크로비트에 유에스비 케이블을 연결하면 켜지는 엘이디입니다. 유에스비를 통해 새 코드를 업로드하면 깜빡거리면서 업로드 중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배터리를 이용하여 전원을 공급할 때에는 뒷면의 엘이디는 켜지지 않습니다. LED 디스플레이의 양 옆에는 두 개의 버튼이 있어요. A, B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표시된 대로 A 버튼, B 버튼이라고 부릅니다. A 버튼을 눌렀을 때, B 버튼을 눌렀을 때, A, B 버튼을 동시에 눌렀을 때 각각의 경우에 따라 개별적으로 프로그래밍 할 수 있습니다. 뒷면에도 버튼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 버튼은 우리가 프로그래밍 할 수 있는 버튼은 아니고 리셋 버튼으로 프로그램을 실행하다가 이 리셋 버튼을 누르면 실행하던 프로그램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게 해주는 버튼입니다. micro:bit 뒷면에는 작은 칩들이 있습니다. 뒷면에 보이는 가장 큰 칩은 프로세서예요. 여기 프로세서라고 labeling이 되어 있죠. 프로세서는 프로그램의 명령어를 해석하고 처리해서 컴퓨터가 프로그램대로 동작하도록 해줍니다. 이 프로세서에는 표시되어 있지는 않지만 온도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요. 이 프로세서에 내장된 온도 센서는 프로세서의 발열을 체크하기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측정값이 정확하지는 않아요. 정확한 온도 측정을 위해서는 별도의 온도 센서를 사용하거나 다른 온도계와 값을 비교해서 프로그래밍으로 오차를 상쇄하도록 교정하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는 Compass Accelerometer라고 labeling 되어 있는 작은 칩이 있는데요. 나침반 센서와 가속도 센서예요. micro:bit 버전이 일 점 삼 비인 경우에는 일 점 삼 비인 경우에는 나침반 센서와 가속도 센서가 두 개로 분리되어 있고요. 버전이 일 점 오인 경우에는 하나로 합쳐져 있습니다. 하단에 오른쪽 끝에 보면은 마이크로비트의 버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침반 센서는 마이크로비트 주변의 자기장을 측정하는 센서입니다. 마이크로비트가 동서남북 중 어느 방향을 향하고 있는지를 측정합니다. 가속도 센서는 특정 동작이나 마이크로비트의 속도를 감지하는 센서예요. 마이크로비트를 흔들거나 기울이거나 떨어뜨리는 것을 감지할 수 있어요. 왼쪽 상단에는 비엘이 안테나라고 labeling 되어 있는 격자무늬 선이 있습니다. 비엘이는 Bluetooth Low Energy의 약자로 블루투스 저전력 에너지라는 뜻이에요. 비엘이 안테나를 이용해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과 블루투스 통신을 할 수 있어요. 또한 라디오 전파를 이용해서 근처에 있는 마이크로비트와 통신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 마이크로비트 하단에는 구멍과 레이블이 있는 큰 핀과 큰 핀들 사이에 작은 핀들이 있어요. 큰 핀들 중 영, 일, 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핀들은 범용 인풋 아웃풋 핀이에요. 영어로 하면 General Purpose Input Output이고 약자로 지피아이오라고 해요. 이 지피아이오 핀들은 입력 핀으로도 사용되고 출력 핀으로도 사용될 수 있어요. 즉, 센서와 같은 입력 모듈을 연결할 수도 있고 모터와 같은 출력 모듈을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큰 핀에는 악어 클립을 사용하여 연결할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작은 핀이 겹쳐지지 않도록 해야 돼요. 작은 핀과 겹쳐지면 코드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삼 브이 핀은 전원 공급과 관련된 핀이기 때문에 주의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 삼 브이 핀은 다른 장치에 전원을 공급하기 위해 사용될 수도 있고 이 삼 브이 핀을 통해서 마이크로비트에 전원을 공급할 수도 있습니다. 지엔디는 그라운드의 약자로 접지라고 하고요. 회로를 완성하기 위해서 사용됩니다. 큰 핀들 사이사이에 있는 이 작은 핀에 연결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확장 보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작은 핀들에는 각각의 용도가 정해져 있어요. 마이크로비트 홈페이지에 가면 각각의 핀에 대한 다이어그램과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마이크로비트 뒷면 상단에는 전원을 연결하고 프로그램 코드를 업로드하기 위한 유에스비 커넥터가 있고요. 배터리 전원을 연결하기 위한 배터리 커넥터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이크로비트 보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